줘. 준서. 뭐해? <laughs> 준서. 와치카 틀어줄게, 와치카. 준서 와치카. 준서 와치카 틀어줄게. 준서. 와치카, 와치카. <laughs> 와치카 틀어줄게, 와치카. 어? 어이구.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아, 와치카 틀어줄게, 와치카. 일로 일어나. 일어나봐. 알았어, 와치카 틀어줄게, 일로 와. 준서. 아! 발, 차. 와치카 틀어줄게. 준서. <laughs> 엄마 뽀뽀해주면 와치카 틀어줄게. 아! 엄마 뽀뽀해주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치카 틀어줄게, 와치카. 와치카다. 와치카 틀어줄게. 기다려봐. 일로 와봐. 엄마 와치카 틀어줄게. 와치카, 준서. 와치카 틀어줄게, 지금. 봐봐. 틀어줄게, 자. 오, 와치카 나온다. 와치카. 와치카. 오, 이거 뭐야? 이거 볼까?
Hello, visitors from another planet.
오, 뭐야?
어, 여보, 이거 뭐, 뭐, 뭐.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응?
어, 뭐네?
응? 뭐야, 저거?
어, 차 있네?
차 있네? 준서 엄마 뽀뽀해줘.
응.
싫어?
에.
<laughs> 엄마 뽀뽀. 엄마 뽀뽀. 준서 엄마 뽀뽀. 아, 뽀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엄마 뽀뽀. <laughs> 알았어, 봐.